안녕하세요. 부양란 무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 새해가 밝아 어, 올해 처음으로 영상 담아 봅니다. 음, 새해부터 어, 나라가 조금 불안한 상태에서 해도 어, 저희 부양란에는 꽃이 예, 지금 만발하게 피고 있습니다. 어, 조금은 뭐 이래 가지고 나라가 이렇게 해 가지고 영상을 올리기가 조금 그래서 어, 그래도 너무 많이 꽃이 펴 가지고 위안되는 말씀이 그 위안 마음이라도 위안되게 어, 무풍이 이 새롭게 어, 꽃들 어, 영상을 담아 보기로 했습니다. 어, 음, 뭐 지금 저희 어, 부양에는 한창 한참 자 지금 최고 시즌으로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꽃들 뭐 자세히는 설명 한 개 한 개 해 가다 보면은 음, 자세히 설명은 해드리지는 못하고 그냥 꽃 속, 꽃길 영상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저쪽에서부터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나피스 루즈 이 번이 지금 한창 지금 또 꽃들을 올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구페달륨이고 퍼시발리아나 어, 어, 꽃입니다. 쫙 이래가 일단 저쪽에까지 영상까지 끝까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시회를 방불케 하는 그렇게 어, 그렇게 꽃이 피어가 있습니다. 어예 아직까지 추워서 추워서 아직까지 어, 저희들은 온실 뚜껑은 그 열지를 못했습니다. 어, 열지는 측면에 이제 이게 햇빛이 들어오는 쪽만 영상을 열어놨습니다. 어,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조금 어둡고 이러기 때문에 꽃이 제 색깔을 어, 발휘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퍼시발리안하고 어, 세미알바입니다. 음, 세미알바도 이렇게 가득 많이 이래가지고 피어가 있고, 음, 엘레강스, 어, 저희들이 나벨로이드 아니으면 여기 피어가지고 있고, 예, 아래 위에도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 어, 조금 화면에 그 카메라가 빠르게 움직이고 다소 이게 불편한 점이 있어도 양해 말씀드리고, 다 저 끝까지 가는 것 때문에 한 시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제가 어, 카메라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다 보면은 조금 그 할 겁니다. 요거는 어, 어, 트리라벨로, 어, 아, three, three petal, 아, 쓰리 리프, 어, 이게 이제 쓰리 리프, 이게 해가지고 꽃이 지금 피고 있는 중입니다. 잘 이제 이래가 나중에 다 피면은 또 예쁘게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바고 저 뒤에도 지금 꽃이 굉장히 꽃 봉우리들이 많이 달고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 제가 이렇게 꽃을 이렇게 키워가면서 한 해 한 해 어 매번 이렇게 감탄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큰 대주가 되다 보면은 대주가 되다 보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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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굉장히 꽃이 많이 피고 있는 것을 어 저는 목격을 했습니다. 어 여기도 위에도 있고 한번 봐보세요. 꽃이 이래가지고 완전히 뭐 수양버들 아니습니까? 그죠? 장수매처럼 그렇게 꽃이 확 늘어지가 핍니다. 야. 이게 음 여기도 이게 어 누저 누저 몇 번이고 이게 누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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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입니다. 누저 삼 번인데 올해는 음 그 이게 그 꽃이 조금 다르게 핍니다. 이게 실피출이 조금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세미알바고 저 뒤도 이래가 보시면은 그 우리 위에도 이래 가지고 꽃봉오리 그죠? 이래 가지고 이게 조금 어 조금 이따가 찍을 그 영상을 담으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요 시간이 제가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물 주고 이렇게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 가지고 지금 어 요렇게 영상을 막 그 주다도 그 영상을 담다 보면은 꽃 색깔이 어 꽃 화색이 제대로 나오지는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음 다소 불편하더라도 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야, 대한민국 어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꽃이 있는, 있는 곳이 있겠습니까? 여기는 부양란 농원입니다. 이번에 또 이래가지고 요번에 어제 그 신일 그 해운대 신일교에서 돌아와 가지고 돌아와 가지고 지금 이제 영상 담는 건데, 어, 요 며칠 있으면은 또 그, 그 세종시에 세종시 국립 그 수목원에 저희들이, 저희들이 또 전시회 세팅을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는 한 약 한 십 일간 아마, 아마 될 것 같아요. 십 일간. 어, 기후도 이렇게 피고 십 일간, 십 일간 가면은 아마, 어, 이 꽃들은 거의 지금, 어, 활짝 피겠죠. 그죠? 어, 이게 한번 봐보세요. 꽃 이리, 이렇게 해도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꽃이 예쁜 게 꽃이 나와도, 어, 어떤 식으로 그래 해가지고, 어, 편하게 자랑질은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다고 해가지고 하는 거지. 부양에는 늘, 늘, 그, 늘상 이런 꽃이 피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의 새로운 것이 아니고, 늘상 이렇게 피기 때문에, 어, 저는, 어, 합니다. 여기도, 아, 반듯하게 정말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죠? 반듯하게 예쁘게 피고.
저 일본에서 상 받은 개체보다 더 아니습니까? 더 우람하고 더 좋습니다. 이게 한번 봐보세요. 음. 그 하나의 상 받은 개체는 자기들이 그 브랜드 가치를 높이려고 한 거거든요. 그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이렇게 또 새롭게 보시면은 이게 조금 그 한데, 아, 여기도 저거엔시스, 그죠? 이게 이제 지금 피고 있고, 어, 위에도 이래가지고 꽃이 피어가 있습니다. 아직도 이런 이제 우리 조 칠 회 전시회에 있습니까? 요거는 안, 안 했습니다. 어. 어, 라피스, 라피스 루저 이 번인데 한번 봐보세요. 꽃은 이 정도로 피워야 아니습니까? 하나 작품성이죠. 그죠? 정말 멋있죠? 어, 이 정도는 피어야 그래도 어, 정말 아니습니까? 꽃다운 꽃 아니습니까? 내가, 제가 이제 이렇게 오랫동안 기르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많이 피가지고 내년에는, 올해는 몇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송이 피었는데 내년에는 열다섯 송이 이상 피어 보겠습니다. 멋있죠? 어, 정말 멋있습니다. 음. 폰팁입니다. 폰팁. 유일하게 아니습니까? 폰팁이 요즘 꽃이 잘 안 오는데 이 폰팁이 이렇게 이제 꽃이 나와서 예쁘게 피었습니다. 뭐 여기도 있고. 음, 퍼시발리아나 여기 베노사가 아주 멋있게 아니습니까? 이렇게 들었는데 들은 거야. 그 실피줄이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아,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에, 자연이 이렇게 만들지 사람은 이렇게 만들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뒤에도 꽃, 꽃이 있고. 어, 여기에 항상 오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부양에는 꽃이 진열이 되어가 있습니다. 진열이 되어가 있고, 어, 언제든지 구경하러 오세요. 구경하러 오시면은, 어, 다들 주소 아시죠? 그죠? 부양, 네이버에 부양란농원 치면은 바로 주소 아니으면 뜨기 때문에, 어, 어느덧 부양란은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명실, 명, 명실공 최고의 난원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등극을 했기 때문에 뭐, 뭐 제가 말씀을 안 해도 이 소비자분, 그 취미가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영상을 또 담아 봤습니다. 음. 꽃은 여기저기 있으면 계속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게 대주가 되다 보면 여러 송이가 있으면 다 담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 그죠? 음.
음, 어제 저녁에 이제 돌아와 가지고, 돌아와서 신일교에서 전시회 마치고 돌아와 가지고, 어, 세팅이 된 상태에서 제가 사, 잠깐 이래, 그 아침에, 어, 아직까지, 어, 우리 커튼 이제 온실을 이제 그 추워 가지고 안에 위에 현장에는 아직까지 온, 온실에 얼음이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었기 때문에 온실은 열지 않고 옆에 간접빛으로 해 가지고 하다 보면은 어, 조금은 이리 그 조금은 어, 여기에 어, 조금 어, 꽃이 화색이 제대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상견의 대토로 special number one입니다. 꽃 멋있습니다. 진짜 정말. 여기도 이렇게 피가 있네, 그죠? 엄청 꽃 많이 피어가 있습니다. 저기도 지금 꽃이 나오고 여기도 워크라나하고 뭐고 다 이라고 꽃이 들어가 있고, 어, 우리 이제 지금 요, 요쪽으로 지금 목부로 돌아가는 그런 연습 그 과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눈이 황홀할 지경이에요. 아침에 이게 저희가 이래 문을 그 온실을 이게 들어보면은 향이 막 향이 진동 자체 그 말 그 자체 아니습니까? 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지금 어, 이렇게 많이 이제 꽃이 피가지고 아침이 예, 즐거운 사람입니다. 여기도 어, 올해 지금 꽃이 여기에 지금 한 여덟 개 정도, 여덟 개째 이제 지금 피고 있습니다. 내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한참 동안 더 갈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쪽에 이제, 어, 이쪽에 보시면은, 어, 또 이제 굴피에서 막 꽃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아, 아, 굴피, 통굴피에서 꽃이 이렇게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여기도, 여기도 꽃이 지금 나오고 깨어나기 시작하고, 어, 이쪽에도 지금 꽃이 있으면 위에도 지금 꽃이 붙어 있습니다. 꽃이 나오기 시작하고, 어, 통굴피에 막 꽃이 지금은, 어, 등, 등, 막 옹골차, 옹골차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꽃 나오고 있습니다. 어, 요는 이제 그 전시회 때 안셉사 있으면 화려한 이제 막을 내리고, 이제 또 다시 다른 이제 그런 이제 세팅으로 돌아가겠죠. 그죠? 아, 정말, 어, 꽃 예쁘게 많이 피워줘서 고마웠다.
여기도 이게 여기도 안셉스 종인데 어, 안셉스 티프하고 이래 가지고 그런 건데 어, 꽃이 이제 지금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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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새로 이제 꽃이 지고 나면 새로 신화가 나겠죠, 그죠? 휴면기 이제 몸을 정상적으로 실을 때까지 아니습니까? 제가 또, 또 열심히 관리해 가지고 내년에 어, 피고 여기에 이제 부작을 해가 요는 새로운 꽃들이 이제 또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없어지면 그만 가지고 새로운 꽃들이 피어나기 때문에 어, 저희들이 어, 계속 계속 해가지고 어, 꽃이 피는 대로 영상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맥심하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아, 이십오 년 어, 새해에서 이렇게 어, 좋은 꽃과 함께 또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어, 모쪼록 건강하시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